안녕하세요. 드디어 몬길 초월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자, 깃털이 이제 다 모여서 초월을 한번 해볼 텐데, 지금 공카를 보니까 또 렌이랑 레이나가 또 신규 초월 캐릭터로 나온다고 해서 좀 기다려야 되나 좀 고민을 해보긴 했지만, 지금 렌이 초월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캐릭터는 또 다음에 깃털이 모이면 하는 걸로 하고, 지금 처음으로 나온 초월 캐릭터 중에 비올레랑 베르나가 일단은 첫 초월로 괜찮다고 해서 둘 중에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다용도로 좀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 우리 주인공 베르나를 요번에 초월을 해주겠습니다. 베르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가 40을 찍고 이렇게 영혼석 껴놓고, 템 같은 경우도 일단 요건 팀 대용으로 껴놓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모험용으로 세팅을 해서 일단 개검까지 착용을 해놨고요. 우리 꼬맹이 베르나도 이제 깃털이 다 모였다 보니까 자, 첫 번째 초월 정말 오랜만에 몬길 다시 재밌어질 수 있을지 첫 초월 시작! 자, 깃털들이 막 몸에 붙으면서 반짝반짝거리고 있죠? 자, 깃털이 엄청나게 달라붙으면서 이 뭐지 이게? 자, 엄청난 깃털들과 함께 우리 베르나가 초월이 돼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모션 같은 경우 기존에 똑같은 것 같은데 일단 기적의 베르나가 탄생이 됐고요. 자, 렌이 튀어나온다고 해서 지금 공카를 잠깐 보니까 이제 베르나 초월을 왜 하냐 이런 말들도 있던데, 지금 렌이 30이기 때문에 일단 어쩔 수 없이 베르나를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다섯 번째 보주창 같은 경우는 지금 보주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아쉽게도 일단 요렇게만 일단 착용을 해서, 스킬 같은 경우는 일단 패시브가 여기 체력이 50 이하일 때 30초간 변신을 해서 거의 예전 치노의 버서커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스탯 같은 경우는 체력이 6200이나 되고 거기다 공격력도 거의 2000 상태, 거기다 방어력도 1600이나 늘어나서 이거는 스탯이 기존 스탯에서 몇 배나 뻥튀기가 되는 건지 일단 완전히 괴물 초월 캐릭터가 탄생했습니다. 일단 첫 베르나가 이렇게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 모험부터 출발! 자, 일단은 기존 모험 지역에서 지금 수정 매우 어려움이 제 덱으로 그렇게 쉽게 돌아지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초월 베르나를 일단 수정지대의 끝판 지역에 먼저 투입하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
그래서 템 같은 경우는 지금 개검 세팅으로 바꿔놨고요. 일단 공증이나 발차기나 일단 스킬 이펙트는 좀 상향이 된 것 같은데 일단 예전 베르나랑 스킬 모션은 거의 다 동일한 것 같고요. 일단 이펙트는 상향이 돼서 훨씬 멋진 우리 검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축복도 터지고 하고 있고, 일단은 개검이다 보니까 공속은 좀 느리긴 한데 일단 피가 거의 깎이지 않은 상태로 첫 번째 지역 사뿐하게 통과. 여기가 보스 지역 같은 느낌인데 일단은 검기 범위도 상당히 넓어 보이고요. 공등도 켜지고 개검이라서 지금 공속이 상당히 느린데 일단은 지금 전템들이 초월이 하나도 안 돼 있다 보니까 일단은 팀대에서만 수도를 착용시켜주는 식으로 해서 일단은 잡몹들을 지금 순조롭게 정리를 하고 있고요. 자, 일단은 초월 캐릭터들 스탯이 워낙 좋다 보니까 거의 지금 전템도 발동되지 않은 상태로 드디어 레오가 등장했습니다. 자, 어떻게 수정 마지막 지역에 레오가 나오는 거지? 일단 레오를 순식간에 잘라버리고 일단 빙결에 들어갔죠? 다시 잘라버리면서 상당히 멋진 이펙트의 우리 베르나로 일단 첫 번째 모험을 완료했습니다. 일단 수정지대도 사뿐하게 솔풀이 될 정도로 역시나 초월 캐릭터가 되겠죠. 드디어 파괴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파괴지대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초월 전 캐릭터로는 거의 깨지 못했는데 일단은 1-1부터 출발! 자, 여기도 동일하게 일단은 모험용으로 개검 세팅으로 해놨고요.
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
스탯이 워낙 상향이 됐다 보니까 요번에도 그렇게 크게 위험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축복도 켜지고 있고, 여기 데미지가 상당히 아팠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리 베르나 방어가 워낙 높다 보니까 지금 체력도 6000이나 되고 있죠. 세나의 각성이랑은 거의 차원이 다를 정도로 스탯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진정한 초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모션 같은 것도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그냥 이펙트 효과만 좀 상향이 된 것 같아서 그거는 좀 아쉽기는 한데, 일단 워낙 넘사벽의 초월 캐릭터가 되다 보니까 렌이 나오면은 왠지 또 고인이 될 것 같은 우리 베르나긴 한데 렌이 30인 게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고요. 두 번째 지역에서도 거의 피가 깎이지 않는 걸로 봐서 역시나 초월 캐릭터의 힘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우리 소들을 순식간에 잘라버리고, 자, 염소 같은 경우도 장풍을 쓰는데 자, 칼질로 순식간에 처리하고 드디어 마지막 보스가 등장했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도감을 채울 수 있을 정도로 피가 거의 깎이지가 않는 베르나라서 순식간에 반감 걸고 검기로 한 방에 클리어. 역시나 초월 캐릭터의 힘은 엄청난 것 같고요. 여기도 사뿐하게 클리어를 해서 보상은 일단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번에 거의 클리어를 하지 못했던 1-2도 돌아봐야 되겠죠. 완전히 개극악의 난이도였는데, 자, 1-2 파괴 출발.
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
자, 여기는 예전에 노초월로는 거의 돌 수 없었던 곳인데 공증 딱 들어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방증이 삭제가 된 것 같죠? 지금 피가 거의 깎이지 않다 보니까 지금 변신 상황을 거의 볼 수가 없는데, 여기서는 우리 초월베르나의 패시브가 발동되기를 또 기대를 해보면서 반감 걸어놓고 막 때려 패니까 순식간에 다 잡혀버리죠. 방어가 워낙 넘사벽이다 보니까 여기서도 피가 깎이지 않는 우리 튼튼한 베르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파괴 지역도 자사가 가능할 것 같고요. 순식간에 염소들 다 잡아주고 우리 소 같은 경우도 사뿐하게 처리. 여기도 염소들이 상당히 강력했는데 사뿐하게 다 잘라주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 저번에 여기까지 와보지도 못했던 것 같은데 순식간에 와서 아직까지 늑방도 발동이 되지 않은 상태이고, 거기다 변신까지도 해봐야 될 텐데, 자, 변신을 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해지다 보니까 자, 일단 어디까지 뚫을 수 있을지 계속 해보겠습니다.
파괴지역 2도 지금 거의 다 쓸고 있어서 사뿐하게 돌려주고 다 잡았죠. 여기 소 같은 경우도 사뿐하게 공중되면 역시나 딜이 막강하다 보니까 과연 파괴지대 어디까지 뚫을 수 있을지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처음 보는 보스 캐릭터가 등장을 했고요. 체력이 워낙 많아 보이지만 우리 베르나도 다 쓸어버리기 때문에 방금 변신한 것 같은데 뭐지? 날개도 달리게 되고 일단 투구랑 갑옷까지 새로 착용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일단은 변신을 한 상태로 일단 파괴지대를 정복했습니다. 자, 보상은 일단 골드를 또 획득을 했고요. 일단은 1-2까지 클리어했는데, 자, 다음 지역은 아마 늪지대로 보이는데 늪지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잠겨있는 상태가 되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해봐서 일단 초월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일단 알 수가 있습니다. 대전 같은 경우도 초월을 대비해서 제가 골드까지 일단 다시 올라온 상태이고요. 지금 점수는 상당히 낮은 상태인데 우리 초월 베르나를 넣으면은 또 얼마나 점수가 잘 나올지. 어글 같은 경우는 이미 잊은 지 오래다 보니까 기본 세팅으로 일단 팀대전 출발. 자, 우리 센터에 초월 베르나가 위치를 해 있고요. 자, 상대 같은 경우는 초월이 없는 상태. 일단 순식간에 좀 때려주고 보호막 활동됐죠. 베르나 변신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자, 순식간에 잡아주고 뭐야 이거. 순식간에 보온이도 짝짝짝짝 잘라주면서 변신하니까 순식간에 처리가 돼버렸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덱인데 가렌이 초월 상태로 등장했습니다. 자, 초월 가렌 같은 경우는 지금 초월 전덱으로 제가 처리를 했던 것 같은데, 자, 강미 좀 버텨줘야지. 가렌 순삭하고 가렌 초월 왜 하는 거죠? 순식간에 잡아버렸습니다. 역시 이게 베르나지요. 자, 요번에는 구슬 하나 들고 있는 우리 다비가 등장했고요. 자, 우리 초월 베르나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일단 어글은 맞은 것 같은데 변신 들어가야죠. 자, 순식간에 잡아주고 강미 순삭에다가 자, 베르나 변신 안 하니? 베르나 변신해야지. 변신 안 해도 순식간에. 자, 렌 나오면 고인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순식간에 승리했습니다. 자, 요번에도 보니가 등장했고요. 자, 사뿐하게 처리해줄 것인지. 자, 사뿐하게 돌려주고, 자, 강미가 녹아버려가지고 약간 불안하긴 한데, 자, 일단은 변신을 더 해봐야 되겠죠. 자, 어글이 지금 남아서 일단 1대2 상태가 됐습니다. 자, 변신해야지. 베르나가 변신 상태로 들어가면서, 자, 강미 어디 갔어? 또 가렌이 나왔고요. 자, 가렌아 덤벼보렴. 난 주인공이기 때문에. 자, 가렌 경직거리고 난리 났죠. 자, 순식간에 반피에다가, 자, 반감 들어간 다음에 이제 극대 때려주면 될 텐데, 가렌이 도대체 초월 캐릭터로 왜 나온 건지 순식간에 실패 만들어주고, 약간 불안한데 변신하면 끝이기 때문에 일단 비슷비슷한 캐릭터가 나오는 가운데 우리 초월 베르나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이번에 또 보니 어글인데 자, 순식간에 잘라주고, 자, 강미 또 어디 갔니? 레벨도 높은데 승리.
다른 초월 캐릭터는 안 나오는데 일단 요번에는 크로피안이 초월 상태로 등장해버렸습니다. 자, 크로피안도 워낙 강력하다고 하는데, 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자, 몬길 접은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자, 변신해, 자, 베르나 변신 상태로 들어오고, 자, 해제 넣고, 자, 반감 들어가고 짝짝짝 때려버리면서, 자, 요번엔 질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은 늑방 발동됐죠? 자, 순식간에 경직 상태 들어가고, 아, 지금 변신이 해제가 돼버려서, 자, 전승이 가능할지 알았지만 우리 베르나도 한계는 있는 것 같고요. 크로피안 만나서 일단은 발려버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리엘이 들어가 있는 상태. 지금 크로피안한테 발려가지고 약간 불안한 상태인데, 자, 일단은 세리엘 어디 갔지? 순식간에 잡아주고, 자, 미나 또 어디 갔어? 자, 칼질만 삭샥 해줘도 사뿐하게. 다른 초월 캐릭터도 좀 보고 싶은데 일단 비슷비슷한 캐릭터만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는 세라가 나왔는데 배리어 켜봤자 일단 다른 캐릭터는 지금 전부 다 순삭이 되고, 자, 1대3 상태. 일단은 보니를 사뿐하게 잡아주고 변신으로 들어가면서, 일단 변신이 지금 해제가 된 것 같고요. 뭐지 이게? 자, 일단은 강미랑 1대1 상태. 자, 뭐지 이게? 자, 설마, 자, 강미가 사기라고 하는데 역시나 사기가 맞는 것 같고요. 자, 요번에는 초월 비올레가 등장했습니다. 자, 비올레를 잡는 베르나라고 하는데 일단 전템 초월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자, 순식간에 지금 다 어디 갔지? 강미 없어지고 비올레도 상당히 강력해 보이는데, 자, 변신해야지. 변신 들어가고 정화 켜지고 순식간에 6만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보니야 까불어봐, 보니야 보니야 닥닥닥 잘라주면서 뭐해 보니? 뭐야? 그렇지. 다른 초월은 또 안 나오는 건가요? 자, 요번에도 일단 붓을 들고 있는 다비가 등장했습니다. 자, 순식간에, 자, 뭐야, 보니 어디 갔어? 자, 순식간에 잡아주고 또 어디 갔어? 왜 다 녹아버리는 거니? 아, 나 다비는 좀 버텼는데 렌이 나오면 또 우리 베르나가 발리게 되는 게 아닌지 약간 불안하긴 하고요. 자, 요번에도 비올레에다가 란에다가 미나까지. 초월 비올레가 상당히 무서워 보이는데 뭐야, 강미 순삭되고 란도 순삭됐죠? 2대2 상태인데, 자, 변신하고 순식간에 잡고, 비올레가 뭐하니? 방금 데미지가 5만이나 들어가서 비올레가 뭐 했어? 자, 요번에도 비올레가 등장했습니다. 초월덱이 슬슬 나오는 것 같고요. 자, 1500대 구간인데 비올레가 상당히 무섭긴 하지만 상당히 무섭고요. 뭐야, 3대1 상태가 됐는데, 자, 변신하고 과연 역전이 가능할 것인지. 자, 피 다 찼죠? 여기서 순식간에 두 명 잡고, 뭐야, 자, 두 명 잡고 다 3대1 상태를 과연 캐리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초월 들어갔죠? 자, 여기서 반감 들어가고 삭삭삭 때려주고 비올레가 좀 때려버려. 뭐야, 자, 질 것 같죠? 3대1은 좀 위험했던 것 같고요. 자, 이번에도 초월 비올레가 등장했습니다.
캠이 좀 안 좋기는 한데, 자, 순식간에 감전 일어나고, 자, 강미 일단 불안한데, 일단은 변신 들어가서 자, 순식간에 잡아주고, 자, 비올레 순삭하고 잡으면서, 자, 요번에도 크로피안이 등장했습니다. 아까 크로피안한테 발렸던 것 같아서 요번에 약간 불안하긴 한데, 일단 어글 들어간 것 같고, 자, 매혹 들어갔죠. 자, 순식간에 일단 힐 들어가고, 일단은 라엘 순삭해주고, 지금 크로피안만 두들겨 패는 상태가 됐습니다. 일단 베르나 변신 들어갔죠. 아까는 졌는데 요번에는 이길 것 같은 느낌인죠. 순식간에 강미가 상당히 무서운데, 뭐야, 와, 질 뻔했는데 일단 승리하면서 일단은 1600점은 달성을 했습니다. 일단은 짧게 우리 베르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보스전이나 무대 같은 경우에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추가 영상은 다음에 준비되면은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